오늘 첫 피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세중.
아, 여보 그렇게 하지 마요. 부러질 것 같아요.
짠.
짠!
오늘 캠핑 재밌죠?
됐습니다.
Thinking about what's happened to me from July up till now. Don't know where, don't know how. Lately I've come to realize that I can see it in your eyes, so it's true. I'm so glad you feel it too. Nothing to hide, we're falling in love.
바람 이쪽에 부니까 이쪽에 등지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놓고 여기 바로 전기 콘센트 있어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뽕입니다.
대왕 남편입니다.
<laughs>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예뻐요.
여기 딱 왔는데 저희밖에 없어요.
오늘 토요일입니다.
<laughs> 다른 쪽 사이트에는 다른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사이트만 저희만 있습니다. 아, 너무 아파.
아, 추워, 추워, 추워.
추워서 빨리 텐트를 쳐야겠죠?
제가 이번 동계에 쓸 텐트입니다. 혹시 저희 영상 보신 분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텐트를 고민 고민하다가 드디어 구입을 했고요. 오늘 첫 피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내부를 보여주십시오.
두둥 두둥.
대왕 남편은 지금 엄청 신나 있고 저는 살짝 걱정이 됩니다. 오늘 이 텐트로 <laughs> 버틸 수 있을까?
지금 오늘이 하필 올 겨울 중에 지금 가장 추운 날씨예요.
<laughs> 지금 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팩인 것 같고,
폴대팩,
폴대, 스킨. 이게 그라운드 시트인 것 같아요.
네, 그라운드 시트.
아, 색깔 이쁘죠?
색깔 진짜 예쁘네요. 근데 이 카메라에 어떻게 담길는지 모르겠어요.
색깔 이쁘고,
저희가 오늘 <laughs> 카메라 SD 카드 또 놓고 와가지고 핸드폰으로 찍고 있거든요. 컬러가 어떻게 나오려는지 모르겠네요. 폴대,
이거는 업라이트 폴대, 이거는 메인 폴대 두 쪽.
폴대, 안에 텐트? 메인 폴대, 단조팩,
오, 텐트 팩이 이 정도면 괜찮지.
단조팩 블랙으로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한 열 몇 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땅이 엄청 얼었는데?
땅이 제대로.
아.
동계 땅이 얼면 진짜 팩 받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망치는 이렇게 웬만하면 좀 튼튼한 게 좋아요.
쇳덩이.
<laughs> 이게 타격감이 진짜 좋아요.
<laughs>
땅이 얼었을 때.
오. 지금 이 제품이 그라운드 시트 겸 그 다음에 텐트 가이드 역할을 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이너 텐트를 사용을 안 하고 야침을 사용을 할 거라서 이렇게 가이드 이렇게 팩만 일단 박아놓고 이 그라운드 시트는 뺄 겁니다. 이 텐트가 폴대를 하나만 꼽는 게 아니라 두 개를 꼽아서 조금 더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는 텐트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게 폴대가 Y형이에요.
뽑아주고.
오, 세워졌습니다. 빨리 끼우세요.
이거 여기가 아까.
아, 뭐 하는 거야? 드디어 오늘 저희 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이거 근데 설치할 때 조금 힘들었어요. 왜냐면 여기 Y자 폴대 있잖아요. 이게 한쪽 끼워지니까 한쪽이 계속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소재가 면이어가지고 너무 팽팽해가지고 와, 둘이서 진짜 <laughs> 너무 힘들게 끼웠어요. 그래서 바람이 부니까 진막을 좀 설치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바람 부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해.
이렇게 해서 얘를 이쪽으로 당겨볼게요.
그래.
그죠?
그렇게 하도록 하거라.
예.
아침을 지금 로우 모드로 했어요. 아래 다리를 한쪽을 접어가지고 로우 모드로 해가지고 지금 두 개를 넣었거든요. 야침 두 개 들어갈까 엄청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사이즈가 딱 들어가요. 그리고 저희가 걱정했던 부분은 뭐냐면 여기 이 Y 폴대 있잖아요. 이게 폴대가 여기에 걸릴까봐 그게 걱정이었는데 사이즈가 딱인데요. 저희가 요즘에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서브 테이블인데요. 이걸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알려드릴게요. 카마포스 제품이에요. 카마포스 제품이고 수납 파우치도 저희가 별도로 구매를 했어요. 여기 카마포스에서. 그리고 이 테이블은 T0 멀티 테이블이에요. 저희는 하나씩 사용을 하려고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원래 여기 스티커는 부착이 안 돼 있는데 이건 저희가 별도로 부착을 한 거예요. 눈이 오고 있어요. 오늘 눈 안 온다더니 <laughs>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대학 남편 너무 좋습니까?
좋습니다. <laughs> 좋아, 좋아.
드디어 우리도 설중 캠핑을 하는 겁니까? 근데 약간 걱정이 되네요. 저녁에 잠잘 때 난로를 못 놓고 자니까 그게 조금 걱정이 되네요.
안 부러져. 안 부러져.
진짜 우리가 사서 고생하다, 사서 고생해.
근데 눈이 오니까 너무 좋아요. 우리 눈 오는 날 캠핑 처음 해보거든요. <laughs>
네.
따뜻해.
이 텐트에 있으니까 눈이 이렇게 바라보니까 좋다. 굳이 우레탄 창이 없어도.
지금 깨끗하게 보이니까.
막걸리 한잔 할까?
오빠, 원래 이거 근데 이거 먼저 먹어. 몸이 좀 따뜻해야지. 여기 안에 눈 들어갔는데?
진짜? 한잔 하시죠?
짠. 안녕하시죠. 와,
와, 시원해.
따뜻하지? 와, 진짜 극동대 같아.
그지? 오늘 영하 8도 10도니까. 근데 저희는 이 텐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캠핑샵 문 앞에서 나오지 못하고 <laughs> 발목이 잡혔던 이 텐트를 드디어 피칭을 해보니 좋아?
제가 올 동계에도 좀 작은 텐트를 써보고 싶었던 이유는 겨울 같은 경우에는 결로가 얼어서 다음날 말리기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작은 애들은 조금 안 말라도 집에 가져가서 그냥 말리면 되니까. 일단 저희의 미션은 이 텐트 안에 나침 두 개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미션. 근데 미션 그건 성공했고.
미션은 성공한 것 같고.
In store for us.
We're falling in love.
텐트가 점점 하얀 색깔이 되고 있어요.
We did not. We started something, this thing that we got
이건 뭐 코에서 콧김 나.
We're together all the way.
이게 잠깐 밖에 빼놨거든요. 막걸리가 얼었어요. <laughs> 이 정도 날씨입니다. 오늘 날씨가.
이 정도는 돼야지 막걸리 먹을 맛이 나죠.
아, 슬러시 막걸리인데?
얼음 막걸리. 얼음 붕붕 떠있어.
<laughs>
딱이죠. 살아있어, 살아있어. 어디가 살아있어.
여보, 이쪽 돌려줘, 다리. 오, 어디까지 가? 짠, 한잔하시죠.
한잔하시죠. 아, 너무 시원하다.
시원하다 못해 이가 시려요.
아,
<laughs> 그 정도로 차가워요.
저희가 침낭도 저 계속 알아보다가 세 가지 정도로 압축을 했어요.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이제 선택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laughs> 역시나 품절.
혼자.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그 여보가 사려고 했던 게 뭐죠?
뭘까요?
<laughs>
계속 보시면 제가 언젠간 구해서
아, 구입을 해서 알려주겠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나름 공부도 하고 이것저것 비교도 많이 해보고 또 저보다 더 캠핑을 오래 하신 분들에게도 많이 물어봤거든요. 사실 침낭은 텐트도 중요한데 특히나 동계철에는 침낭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침낭 같은 경우에는 한번 구입을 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캠핑을 하면서 계속 써야 되는 용품이기 때문에 처음에 정말로 신중하게 구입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지금 사용하는 침낭도 충분히 사용할 만한데 이제 이런 미니멀 느낌으로 남편이 캠핑을 하고자 했을 때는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서 새로운 침낭을 지금 구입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코도 먹고, 응? 코도 먹고, <laughs> 오징어도 먹고,
콧물이 계속 나와요. 콧물이 찌질하게 계속 나와.
막걸리도 먹고.
To me, it's perfectly clear we're falling in love. It's true, this part of the
오늘 캠핑 재밌죠?
재밌습니다. 오예.
표정은 완전 재미없.
아추. 아추.
<laughs>
아추.
짠. 저희가 삽을 하나 샀습니다. 부시 그리들. <laughs> 부시, 부시. 이게 삼겹살 그냥 한 줄 올려도 남아요, 아주.
오, 이거 세네 줄 될 것
길이가. <laughs> 오, 딱인데.
같아. 불도 한번 보고.
<laughs>
불 좋아, 불 좋아.
아저씨, 불 좋습니까?
아, 불 좋아. 아가씨 걱정하지 마세요.
삼겹살에는 파김치주? 기가 막히주? 맛있겠다.
빨리 먹어.
맛있어. 맛있습니다, 여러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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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짠.
짠! 자, 파를 딱 올려서.
먹어. 눈 한번 보고 먹어.
잘 긁어집니까?
네. 오.
소주를 조금 부으세요. 그러면은 더 잘 부어집니다.
아, 다 먹기도 아까운데.
조금만 해, 조금만. 좀만 더. 아우, 정말. 소주 누가 안 사주니? 긁어, 빨리.
다니면서 먹었던 삼겹살 중에 제일 맛있지.
제일 맛있어.
왜 맛있게?
여기다 구워서.
<laughs> 이런 환경에서 우리가 이 동계에도 여보 이렇게 바로 자연 앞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거야. 맨날 이렇게는 못 할 것 같아. 그래. 여보 많이 춥지?
응. 매번, 왜냐면 저는 추위를 엄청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침낭을 바꾸려고 한 것도 있고, 일단 이게 잠잘 때는 텐트 안에서 자야지 낮부터 저녁까지는 계속 모든 밖에서 생활을 해야 되는 약간 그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재밌긴 재밌어. 나도 여보 말처럼 나중에 이 캠핑이 또 기억에 남을 것 같기도 해. 그러면 극동계 겨울에는 잘못하면 또 밖에서 덜덜 떨다가 감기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또 그 다음 주에 지장이 생기잖아요. 그런 부분을 약간 고려했을 때는 좀, 아니, 솔캠은 괜찮을 것 같아요. 솔캠은, 왜냐면 이게 은근히 공간이 넓어서 혼자 하시면 아까 저희가 안에 난로, 반사식 난로 한번 넣어봤는데 충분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솔캠 하시면은 오, 괜찮겠다 싶은 생각은 또 들더라고요.
근데 진짜 춥긴 춥습니다.
좋아요.
자녀가
아우, 가족 캠퍼분들은 절대 안 되고
절대 어려울 것 같고요. 근데 물론 우레탄 창도 좋죠. 저희도 우레탄 창 쓰고 있는데
생으로 보는 게 더 멋지긴 하네요.
아시죠? 우레탄 창의 현실을.
<laughs> 네, 오늘 그냥 생 라이브로 지금 눈도 맞으면서, 저 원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막 여기에 눈 떨어진 거 먹기 싫은데 오늘은 막 그냥 먹어요. <laughs>
가끔 이렇게 하는 것도 재미있는 것 같아요.
재밌네요.
캠핑을 하니까 이런 맛도 있는 거지.
Then you know it's Christmas when the snow starts to fall. Then you know it's Christmas for the children above all. Then you know it's Christmas, 'cause Santa's on his way. We stand under the mistletoe, and then it's Christmas Day. The joyful times we witness forever stays with us.
어묵 폭탄 됐어요, 지금. 넘치고 난리 났어요. 오, 오, 빠졌다.
괜찮아? 완전 맛있어. <laughs> 짠. 여기 또 소주 안 먹을 수가 없지.
짠.
한잔 하시죠.
한잔하시죠.
설중 소주.
맛있다.
근데 <laughs> 어쩌지?
와.
난 지금 이게 너무 좋은데?
아, 좋은데. 아니, 눈 보고 눈 맞으면 너무 좋은데 또 갑자기 그 현타가 딱 오는 거지. 아, 너무 추워. <laughs>
근데 여기 있다가 여기 저희가 이제 텐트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지금. 여기만으로 좀 따뜻하지 않아?
난로가 있어서.
아, 난로가 <laughs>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난로가 있어서 좀 따뜻한 것 같아. 와, 근데 오늘 진짜 날씨 짱이네요.
근데 <clears throat> 텐트 잘 산 것 같아요. 저희는 국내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구입을 했거든요. 저희는 최근에 또 AS를 텐트를 좀 받아본 게 있어서 이게 또 AS에 대한 중요함을 또 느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물론 사실 AS 할 게 많진 않아.
거의 없죠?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데 어쩌다 보니 생기더라고요. 친구!
이 강아지가 아까부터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여기에 사는 강아지인지.
내 친구잖아.
어디가? 추워.
그럼 저희는 이만 자겠습니다.
네, 만나요.
이거 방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텐트가 근데 면이라서 확실히 결로가 없으니까 이 얼음만 톡톡 털어내면 거의 다 마르는 것 같아요. 아, 모락모락. 진짜 동계 캠핑에는 따뜻한 커피가 짱이야.
완전 좋을 것 같아요.
아,
좋다.
따뜻해.
오늘 저희의 아침 식사는 보름달입니다.
추억의 보름달빵.
그래도 앞이 이렇게 뻥 뚫려 있으니까 너무 좋지.
아.
어땠어? 하루 써보니까?
반반.
잠깐만.
근데 저녁에는 너무 따뜻하게 잘 잤어.
저희 어제 이 약침을 로우 모드로 하고 침낭 저희 가지고 있는 마약 침낭에 전기장판 깔고 잤거든요. 근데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전혀 춥지 않았어요. 전혀 춥지 않았고, 문 닫고 하니까.
응. 여기 문 다 닫으니까 되게 아늑했어.
근데 사실 너무 추울까봐 작은 히터 조그마한 거 하나 켰는데 걔는 효과가 전혀 없고요.
무용지물. <laughs>
근데 전기장판하고 침낭만으로도 충분했어요. 이 텐트 저희가 하루 사용해 봤는데 만족감은 좀 높은데 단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랜턴을 걸 수 있는 고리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제 여기 이렇게 이런 곳에다 그냥 대충 랜턴을 달아서 사용을 했었는데 랜턴 걸이가 전혀 없고, 이 텐트의 최대 단점이 저희가 좀 미숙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거 Y자 폴대를 여기에 체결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기역자처럼 생겨서 이렇게 삽입을 할 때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잘 안 들어가서.
여기 중간에 흰 부분에 한번 걸리더라고요. 뺄 때도 좀 힘들 것 같기는 해.
그럴 것. 근데 낮에 이렇게 난로 하나 놓고 위에 무동력 팬히터 같은 거 하나 놓으면 따뜻할 것 같아요. 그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온다면.
안으로 돌아와서 사용한다면 이렇게 로우 모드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대체적으로 만족합니다. 조금 더 써보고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겨울철에 땅이 좀 얼어 있을 때 팩 뽑으실 때는요, 그냥 뽑으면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옆을 살살 이렇게 좀 쳐주시면 팩을 빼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걸 이제 빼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홈 있죠, 홈. 홈을 이렇게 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누를 수가 없어서.
이게 여기에 이렇게 탁 걸려요. 그러면 이 부분을 이제 자기가 다시 눌러서 빼야 되는데 이게 아예 속에 들어가 있고 앞으로 빠져나와 있지가 않아요.
누를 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불량인 건지 원래 그런 건지.
오!
그렇게 힘으로 빼는 거야?
엄마?
설마 그렇게 힘으로 빼는 걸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빼자.
일단 Y를 먼저 빼.
아, 이거 빼는 것도 너무 힘들다.
이게 이렇게 지금 봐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두 개가 엄청 짱짱하잖아요. 이래서 하나가 안 빠져요.
이걸 먼저 빼고.
아, 여보 그렇게 하지 마요. 부러질 것 같아요.
안 빠져?
와, 이거 진짜.
아, 손 아파.
이게 진짜 이게 세출.
<laughs> 새총 같기도 하고.
제가 좀 해보니까 방법을 좀 터득을 했어요. 일단 여기 텐션이 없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이렇게 살짝 움직이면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니까 쏙 빠지고요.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니까 쏙 빠져요. 응. 위쪽도 마찬가지고.
이쪽도 마찬가지. 그래서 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쏙.
쏙 빠지고.
이쪽도 쏙.
쏙. 아직, 어, 그치.
일반 폴대보다 좀 불편하긴 한데, 근데 이게 텐션이 아까는 이렇게 텐트에 이렇게 딱 고정이 돼서 텐션이 돼 있었잖아.
어.
그래서 빼는 게 더 힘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랬나?
좀 불편한 거는 맞아요.
뺄 때, 껴 때.
뺄 때 좀 불편한 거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어. 그치만, 무튼, 어떻게 빼는지 확인은 됐네요.
방법을 좀 터득을.
불량은 아닌 걸로.
그냥 아니에요.
<laughs> 아, 저희가 못, <laughs>
<laughs> 저희가 잘못했어요.